거 확인하고 들어가시고.
Five, four, three,
탱은 유진조절.
one.
원거리들은 그 지뢰 깔 때마다 조금씩 이동하시고. 탱 전방 조심. 겹쳐있으면 안 돼, 빤다.
Two,
됐어. 괴롭혀 칼 도는 거 조심. 네.
오케이, 위코라 이제 작동하네요, 제대로.
도발하고 도발하고.
요거 위코라는 이대로 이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웨라이트는 적당히 상황 보고 잡았어.
폭탄 디버프도 보이고.
그 지뢰 안 밟게 조심해요. 지뢰 좀 많이 밟는 것 같은데. 네.
네. 저희도 어제 폭탄 엄청 밟더라고요, 저거 지뢰. 누가 그렇게 밟는지 모르겠는데 어, 엄청 밟더라고요.
지뢰 지금 좀 많이, 많이 밟고 있는 것 같은데 지뢰 좀 조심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 구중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들이 힐이 좀 빡세게 좀 도발해주고, 구중 올라가는 사람들 힐 좀 잘 보시고, 지뢰는 무조건 안 밟게 조심해요. 근처 사람들 이렇게 다 같이 올라가니까. 그 밀 옆에 지뢰 조심. 됐어, 됐어. 그 정키님 들어가시고, 쫄 나오면은 여기다 박으시면 돼요, 지금. 지뢰 안 밟게 조심해요. 지금 그 천천 올려요. 지금 우중인데 됐어요. 자, 이제 페이지 넘어갈 거예요. 별 쪽으로 슬슬 오시고, 자, 노원키님 들어갈 준비. 노원키님 들어가서 이 번을 그 네모 뒤에다 깔아놔요. 좋았어.
어, 뭐야, 뭐야. 근데 전방이 어디야, 이거?
자, 들어올 준비. 들어오세요. 네모 뒤로 와요. 랜드 뒤로 들어오세요. 이제. 됐어요. 랜드 도발했어.
아, 저거 차단이 너무 자주 있는데? <laughs> 너무 시끄러워 죽겠네요, 이거.
이 번을 계속 깔아주고, 랜드 뒤에 또 계속 깔아주시고, 노원키님 힐 받아요.
차단을 너무 자주 해야 되는데, 이러고 보니까.
빵다 그 지옥방어방 생성 클릭에 내가 삼십 맞을게. 생성기 클릭. 나 랜드 뒤에 클릭. 들어오세요.
그런가? 저 세 개가 한꺼번에 터진 건가? 그냥?
그리고 잘 됐고, 그 부키님 들어가요. 일 번, 이 번 양쪽에다 잘 깔아주시고, 광대는 그렇게 안 세니까 여기서 다 깔아줘도 돼요. 너무 뒤에 깔린 게 없는데? 기계 랜드 이 번 맨 뒤에다 깔아요. 이렇게 안 깔린다. 이번에 그 부키님 지휘 올려요. 지휘 올려요. 아, 이거 끝났다. 지금 쓸게요. 일단 지휘 올렸으니까 끝나요.
네, 풀기 좀 아껴둘게요, 지금.
있어요. 도발할게.
예, 그래서 원래 저것도 저희도 어제 이게 한, 이게 한 번씩 계속 터트렸어야 되는데 계속 누군가 밟아가지고 팔중초까지 봤었죠 어제.
자, 위치 슬슬 이동할 거예요. 잘 따라오세요. 따라오시고. 이번 건 그냥 맞을게요.
그걸 살린 게 진짜 대단한 거지.
한번 도발했고. 자, 냄새 뒤에 잘 보세요. 쫄이 갈게요. 냄새 뒤로 오시고. 창님 잘 들어가고. 지뢰 좀 잘 지워주세요. 창님. 이번 스킬로 지뢰 지워주면 돼요. 그리고 이번엔 지뢰, 기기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막을게요. 아까 나 삼 분만 때려서 네가 저거 클릭 잘해. 연습 잘했고. 지뢰 좀 잘 지워주시고. 지금 빵다 클릭. 다음번 스킬을 막을 때 좀 없을 텐데 다음번에 방벽 키고 버티는 걸로 할게요. 삼 분 한 번만 먹게요. 일어났어, 일어나요.
이게 쫄이 안 나오는 약간 구간 여기가 있어가지고 이때 좀 애매하네. 완전히 광, 그 광특성으로 오니까 여기가 좀 비네요 길이.
지뢰 조심해서 잘 피해요. 지금 오른쪽에 지뢰 있어. 빵다. 다음 약속 때 내가 도발해서 쭉 뺄게. 알겠어요. 지뢰 조심. 자, 이번에 방벽 깔고요. 오십 준비하세요. 지뢰 밟지 마요. 지금 지뢰 밟으면 많이 아파요. 방벽 오십. 방벽 오십 지금 써. 방벽. 너에게 일린 방벽.
너무 늦게 쓴 것 같은데 이거.
도발해주고. 슬슬 이동할게요. 네모 쪽으로 이동하고. 상대 같이 네모로 이동. 제독으로 갈게요.
지뢰 범위가 생각보다 되게 넓어가지고 되게 조심하게 가야 돼요 저거.
일주가 전자님이 써가지고 하고 있어요. 근데 맞고. 아까 도발 도발. 그래서 도발할게요. 이 번 스킬 써가지고 쫄 잘 맞춰주시고 쫄 잘했어요. 지뢰 안 밟게 조심해요. 여기 쫄 하나 있다. 지금 오중이니까 천천히 올려요. 그냥 형은 잘 올렸어요. 지뢰 그만 밟아요. 지뢰 누가 이렇게 열심히 밟냐. 구중. 지뢰 밟지 마요.
저희도 구중 봤죠 지금 여기?
잘 살렸어요. 삼중대 삼중방만 맞죠. 제가 사인 줄 때 했으면 정크님 먼저 들어갔으니까 정크님 다음 쫄 나오면은 쫄 나오면 박아요.
그렇게 아꼈다가 자, 물약 먹어야 되겠는데 지금?
이번에. 지금 박으시면 돼요. 일단 한 대 더 맞고 저희 주탱한테 지금 수업 주세요. 계속 천천히 이동할게요. 오는 길에 지뢰 그냥 하나만 밟죠. 삼성 될 건데 천천히 밟고 오세요. 정크님 나오시고 더 이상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쫄 안 나올 것 같은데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겠다. 십이 초까지 이 번 아껴봐요. 쫄 나오면 한 번 박아보세요. 애도스는 힐 좀 잘 주시고. 자, 쫄 나올 거예요. 이 번 박을 준비. 이 번 지금 박아주시고. 지뢰 안 밟게 주시고.
그리고 저 다른 페이지로 갈게요. 이번에 그 지휘 좀 밟지마, 밟지마. 이거 악사 누구야? 탱 앞에 와가지고 밟지 마요 이거. 탱 지금 났었네. 로그인 깔아놓고 좀 새로운 것 같은데 이번에 부팅이 지휘 올려요.
역시 악사가 문제입니다.
첫 번째 건 그렇게 안 아플 거예요.
역시 악사가 문제다. 어, 뭐야?
빵가 눌러. 생성기 눌러봐. 안 아파.
와, 더럽게 아프네.
지뢰 좀 그만 밟아주시고 이대로 마무리해요. 지뢰는 어느 정도 아, 피리는 스피릿 좋아요.
그렇죠!